사라지는 것에 대하여. 낭송 정민주. 헌집 줄게 새집 다오. 아현동에는 아파트가 들어섰다. 화색이 돋는 성당과 교회와 학교가 또아리를 틀고 세련된 화단이며 널찍한 길이 어깨를 떡 벌리고 아파트 초입에는 언제부터인지 알 수 없는 늙은 술집이 엉덩이를 딱 붙이고 다닥다닥 붙어서 질펀한 머리를 맞대고 늘어서 있다. 밤마다 위태롭게 서 있는 알전등이 휘청거리고 의자 한 개가 가까스로 놓인 술집에는 취객의 쓰디쓴 넋두리를 벗삼는다. 허리 굽은 대포집은 창가에다 눈을 붙이고 연신 기웃기웃. 옆집 취객은 탁배기 한 사발에 시름을 털고 뚱뚱한 주인은 인생을 투박한 술잔에 담아 껍데기만 주절주절. 핏기 없는 남자가 쓴 소주를 목구멍으로 쏟아 부으면 불같은 역정이 슬그머니 자리를 떠났다.